어, 여기는 아까 그 땅 주인, 두 번째 땅 주인하고 같은 땅 주인이고, 여기는 바로 뒤에 순대국밥집, 유명한 순대국밥집 바로 뒷땅이거든요. 여기는 요, 어, 야외 풀은 아니고요. 밑에 석분 깔린 건 아니고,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석분하고 흙 경계선부터 해서 저 담벼락으로 쭉 따라서 이제 오백 평입니다. 저 밑에까지 한번 걸어 들어가 볼게요. 여기도 농사를 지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기존에 하던 데라. 이렇게 자투리 땅들도 좀 있는데 빡빡하게 질, 질 필요는 없고, 한번 로터리로 갈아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밑에 돌 있는데 좀 까진 것 같아요. 여기도 한 오백 평까지는 안 되는데, 그래도 한 삼사백 평 정도, 정확한 평수는 계산해 볼게요.